이 직업이 누구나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대중음악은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 일 퍼센트의 재능이다. 평균적으로 얼마를 버나 정도 선.
저 보면은 뭐 가사 떠오르는 거 없으세요?
음, 없어요.
안녕하세요. 재테크 멘토 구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 년차 작곡가이자 감성사운드라는 케이팝 교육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미친 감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아니, 채널 잘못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작곡가라고 하면은 좀 되게 어릴 때부터 하는 영역이에요.
음. 네, 어릴 때 에이치오티를 거의 사랑했어요. 내가 에이치오티와 관련되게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느 날 그 티비에서 굉장히 유명한 작곡가분이 이제 출연해서 나오는데 끝에 돈을 많이 번다 이 얘기가 있어서 그러면 에이치오티한테 곡도 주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작곡을 해야겠다.
아, 어. 아, 어린 마음에. 아.
어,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피아노를 전혀 못 쳤기 때문에 좀 느렸어요. 클래식은 재능이 맞거든요. 클래식이나 성악 이런 거는 어렸을 때부터 치고 좀 타고난 재능이 있어야 되는데 대중음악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아. 음.
재능이나 노력이냐. 근데 제가 항상 제 채널에 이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대중음악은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 일 퍼센트의 재능이다. 그러니까 무조건 노력의 범위가 압도적으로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일반인들은 안 믿어요. 물론 재능 있는데 노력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가수로 치면 지디, 어, 케이팝 작곡가로 치면 하이브의 대표 방시혁 작곡가님은 천재예요.
아. 음.
근데 천재인데 노력을 하기 때문에 축구로 치면 메시예요.
아.
근데 모든 축구 선수들이 메시가 될 필요는 없잖아요.
아. 네.
한국의 케이리그의 프로 축구 선수만 돼도 성공한 거잖아요.
맞아요.
제가 말하는 거는 그 정도는 음악 분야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왜 노력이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제가 학생들을 이제 교육을 하면 항상 하는 질문이 있어요.
음.
일 더하기 일이 뭐? 어, 그러면 안 돼요.
이요. 아니요. 네.
저는 <laughs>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네, 라고 알려주거든요.
아. 어!
일 더하기 일이 이라는 거는 누구나 배우고 그건 돈이 안 돼요.
아, 너무 찌들었어.
근데 어, 어, 근데 제 이제 지인 중에 일 더하기 일 귀요미를 쓰신 분이 있어요.
세상이 너무 찌들었어. <laughs> 어? 아, 그거 쓴 분이에요?
그분이 수십억 벌었어요. 일 더하기 일이 귀요미라는 건 창의적인 사고잖아요.
그죠, 그죠.
네, 남들과 차별성이 있어야 된다. 이것만 계속 강조를 해요. 물론 기술적인 거, 기본적인 것도 배웠는데 끝은 너희들이 창의적인 생각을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뭐 하다못해 저기 앞에 마네킹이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저는 저거를 보면 남들은 그냥 마네킹이잖아요. 저는 근데 저게 돈 되는 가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마네킹이라는 이 노래가 있는데 제가 이별을 한 상태였어요.
<gasps> 어머, 어머. 어.
마네킹은 뒤돌아보지 않잖아요. 한 곳만 바라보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근데 그게 마치 제 모습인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마네킹 같은 경우는 체온도 없고 아무리 제가 사랑한다 외치고 뒤돌아보라고 외쳐도 뒤돌아보지 않잖아요.
어머. 그죠.
그게 그 사람의 마음인 것 같은 거예요.
어, <laughs> 어머나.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지나가더라도 사물을 보더라도 내가 이 선인장을 보면 어떻게 해야 가장 좀 도라이 같은 생각을 할 수 있을까?
<laughs> 아.
항상 이 생각만 해요. 예, 그래서 제 핸드폰에는 그런 내용들로 굉장히 가득하게 음, 없어요.
아, 그러면 저 오늘 보면은 뭐 가사 떠오르는 거 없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요즘은 교육을 하고 있어서 예.
<laughs> 아, 그러면 지금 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그럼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어. 음, 음. 어, 진짜 한 번도 음악을 안 해본 사람이 늦은 나이에 하기에는 쉽진 않고요. 그래도 어렸을 때 예를 들어 피아노 쳐보셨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괜찮아요.
아,
어렸을 때 한 번이라도 피아노를 쳐보거나 내가 좀 노래를 불렀는데 뭐 주변에서 재능이 있다고 하거나 기타를 쳐본 사람이면 할 수 있어요.
음. 아,
근데 여기서 제가 뭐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하면 어렵고요. 제가 지켜보니까 직장인을 하다가 이걸 아예 그만두고 음악에 뛰어들어서 미친 듯이 하면 가능은 해요. 충분히.
아, 아, 십 대부터.
그런 분들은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근데 요즘에는 시대가 진짜 달라진 게 옛날에는 티아라 Roly-Poly 하면 전 국민이 Roly-Poly 다 따라 부르고 원더걸스 Tell Me Tell Me 다 따라 불렀잖아요.
어,
근데 혹시 요즘에 뭐 아는 노래 있으세요?
음. 그, 아이브.
아이브. 어, 근데 막 요즘에 주변에 친구들 보면 Tell Me처럼 따라 불러요.
맨날, 어.
그진 않아요.
주변에 제 친구들 다 애엄마라 가지고요.
예. 어, 옛날에는 애엄마도 다 전 국민이 Roly-Poly 하고 어, 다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사라졌어요.
죄송한데. 어, 어, Tell me, tell me 이런 거 하고, 음.
그 히트곡은 없고요. 취향만 존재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이돌만 좋아하는 무리가 있고 임영웅을 좋아하는 무리가 있고 취향만.
아, 아,
그, 근데 요즘에는 그러면 어 돈이 안 되나요?
음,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케이팝이 전 세계에서 핫하잖아요.
음. 네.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사는 거예요. 그렇게 취향만 존재해도 돼요.
아, 그럼, 어, 그럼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작곡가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네요.
네. 전 세계로 열렸기 때문에. 음, 음. 음, 더 많이 열렸죠.
어떤 한 취향에 맞추지 않아도 되니까.
예, 예. 왜냐면 한국만 이제 타겟층이 아니고 중국, 일본, 뭐 동남아시아, 유럽, 미국이 이제 다 가능해졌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나이가 좀 계신 분이 계신다면 트로트 좋아하잖아요.
아, 네. 음, 네.
실제로 저희 그 클래스에는 트로트 작곡가가 되기 위해서 배우시는 분도 있어요.
네.
예.
어, 그거 개인적으로 궁금해요.
어,
작곡가분들의 수입은 좀 어떻게 되는지, 진짜 잘 나가시는 분은 어느 정도까지 버는지, 반면에 또 생활고에 시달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수익을 또 어디에서 좀 얻으시는지 좀 궁금해요.
아, 어, 어, 그쵸, 그쵸. 음. 음, 우선 작곡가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노래를 발표하면 뭐 멜론이나 이런 데서 듣는 스트리밍, 그건 이제 저작권료라고 하거든요.
음, 네. 아, 네.
그 수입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곡을 팔면 받는 곡비. 근데 그거는 별로 안 돼요. 뭐 작곡가의 급에 따라서 신입은 한 이백에서 뭐 오백, 뭐 천, 뭐 요렇게 왔다 갔다 하고, 요즘에는 가장 중요한 게 혹시 스트레이키즈 아시나요?
어,
네.
죄송해요.
어, 스트레이키즈 최근에 앨범을 냈는데 오백만 장이 팔렸어요.
아, 엄청 유명한 가수예요?
씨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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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씨디가 오백만 장이면 뭐 보통 앨범 한 장에 만 원, 이만 원 하거든요. 그러면 기획사는 뭐 오백억, 천억 번 거고요.
네네네.
예를 들어서 뭐 스트레이키즈의 수록곡 하나 정도 쓴다고 하면 뭐 공동 작곡을 제외하더라도 저작권료는 한 이십삼 일 날 들어오거든요.
아, 음,
그러면 막 한 오억 막 이렇게 찍혀 있어요.
<laughs> 진짜요?
진짜. 그래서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지금은 케이팝이 전 세계적으로 핫해져서 유명한 작곡가들 많이 미팅을 하는데 평균적으로 얼마를 버나 한 이억 정도 선, 연간 이억 정도를 버시는 것 같고 잘 버시는 분은 뭐 오억에서 십억, 뭐 이십억 이상, 그건 완전 top class.
우와. 음. 음. 네. 아. 아.
간간히 작품 활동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좀 어렵죠. 뭐 한 저도 옛날에 그랬을 때는 한 뭐 백만 원 벌 때도 있고 그 밑으로 벌 때도 있고, 그리고 이 저작권료라는 게 매달 얼마가 들어올지 아예 가늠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저도 어릴 때 어떤 달은 오백만 원 들어왔는데 어떤 달은 진짜 오십만 원 들어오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렇게 격차가 좀 말도 안 되게 있어서.
어머, 어머. 아, 조금 더 인기 있는 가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거기에 곡을 주면 더 많이 돈을 받고 뭐 이래요? 그건 상관없나요?
어, 그 인기 있는 가수의 곡을 주면 아무래도 스트리밍도 더 많이 되고 앨범도 많이 팔리니까 당연히 훨씬 좋죠.
아,
네.
음.
곡비는 사실 거의 비슷한데 이제 최종적으로 버는 금액이 다르죠.
아,
인기 있는 가수와 아닌 가수는 사실 좀 차원이 다르죠. 네.
그러면 모든 작곡가들의 꿈은 대세 가수나 인기 있는 가수한테 내 곡을 이렇게 주는 거가 가장 크겠네요.
그쵸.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와, 작곡가는 재능보다는 노력이 더 많은 영향을 미치는 영역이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러면 저희처럼 평범한 약간 직장인, 그냥 학생들 이런 사람들도 약간 뭐 부업처럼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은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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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게 배울 수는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갑자기 막 작곡이랑 본인이 하시는 일이랑 병행하면 그건 사실은 불가능하고요.
지금 배우고 싶으면 어떻게? 음. 음.
취미로 하셔야 되고.
아, 어,
근데 지인 중에 원래 이십 대 때는 기타를 쳤는데 기타를 쳐서는 먹고 살 수 없어가지고 서른 살쯤에 포기를 하고 네, 그 일반 직장인을 다녔어요.
음. 아, 어,
그래서 안정적인 벌이를 하다가 이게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예, 결혼도 안 했고.
음.
그래서 나의 꿈을 이루자고 삼십 대 중반부터 전업 작곡가가 돼야지 음악을 했는데 그분이 서른아홉 살에 유명 가수 타이틀로 데뷔했어요.
음. 어머, 어머.
예, 저는 솔직히 옛날에 <clears throat> 나름 선입견이 있었거든요.
음.
얘는 안 돼. 네가 데뷔하면 내 손에 장을 지져. 어떤 가수 거론하면서 야, 네가 성공하면 내 손에 장을 지져.
어머.
근데 그들이 다 성공했어요. 그래서 사실 장, 지, 장 지질 게 많거든요. 그런 것처럼 재능이 없어 보여도 그렇게 성공한 사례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재능보다 노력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아, 아.
음, 음, 음.
전국에 작곡가분들은 한 몇 명이나 돼요?
지금 그 한국음악 저작권협회 이제 보통 곡을 등록을 하거든요.
음. 네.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 거기 등록된 사람은 한 사만 명 가까이 된다고 알고 있고요.
음.
실제 활동하는 사람.
네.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음악하는 사람 우리나라에 한 삼, 사십만 명 되지 않을까. 예, 예, 음,
굉장히 많긴 하네요. 그러면 그 삼, 사십만 명이 어쨌든 음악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시도를 하고 뭔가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럼 그 중에 정말 살아남는다?
어, 예.
정말 끝까지 이거를 업으로 가져가는 비율은 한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그게 좀 적은 것 같아요. 뭐 한 천 단위?
그니까.
일, 이천 명 정도들이 그 한국음악 저작권협회에서 이제 상위 이제 일 퍼센트 이제 저작권료가 많은 사람들을 정회원이라고 하거든요.
<gasps> 어머, 너무 빡센데요? 음, 음. 음. 네.
저도 몇 년 전에 감사하게 정회원이 됐는데 그 모임의 총 명수가 한 천 명 정도 돼요. 네.
야, 이거, 이것도 만만치 않네.
네. 근데 물론 그거 아닌 분들도 많이 버는 사람도 있는데, 근데 이거는 모든 예술 분야나 스포츠도 마찬가지고 막 몇백 명이 뛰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예체능의 그냥 본질적인, 음, 뭐라고 생각, 음.
네. 어, 그러면은 실제로 얼마나 좀 버셨어요?
어, 제가, 아, 그 예전에 그, 그 남자 말이야랑 한참 썼었을 때 한 이억 정도 선.
네. 오픈 가능합니까?
지금은 교육한다고 곡은 좀 안 쓰고 있죠.
대신 뭐 수십억씩 매출 나온다는 쏠쏠한 소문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작곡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 쓴다는 얘기도 있고, <laughs> 사실 그건 아니고, 예, 작품자로 활- 오래 활동을 하다 보면 이제 방시혁 작곡가님처럼 제작이나 좀 다른 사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laughs> 음, 네. 음, 음,
그래서 사실 지금은 작곡보다는 사업을 더 하고 있죠.
초심을 잃었다.
네.
<laughs> 작곡가의 매력이 있어요? 돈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이걸 아, 진짜 포기 못하겠다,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시잖아요.
음, 음, 어, 어. 저는 다시 태어나도 작곡가 할 거예요. 네.
왜요?
왜냐면 이 직업이 사실 되는 데까지는 정말 어렵거든요. 근데 저는 누구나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모든 성공에 있어서는 뼈를 깎는 노력이 없이 되는 건 사실 없잖아요.
아,
근데 이제 어느 정도까지 가면 너무 자유로워요. 예, 여행을 가더라도 남들 밀릴 때 안 가도 되고, 쉬고 싶을 때 쉬어도 되고, 놀고 싶을 때 놀, 놀아도 되고, 작품 활동 많이 하신 분은 아무 작품 활동 안 하는데 매달 이천만 원씩 찍혀요.
아,
그런 선배님들도 주변에 많이 계시거든요. 이게 잘 풀리면 노후나 이런 데 좀 자기 여가 생활도 하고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어, 왜요?
아, 어, 약간 편견일 수 있는데, 저 음악 하시는 분들은 감수성 예민하고 해서 좀 성격이 조금 까칠하고는 예민할 것 같다라는, 죄송하지만 <laughs> 그런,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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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악 하는 사람, 예, 물론 예민할 수 있죠.
현실을 얘기해 주세요, 현실을.
되게 소심해요.
아, 어, 그래요?
<laughs> 되게 쫄보고, 어, 의외로 되게 여리고 상처 많이 받고.
어, 그래요?
왜냐면 제 채널은 음악 채널이다 보니까 유명 작곡가들 섭외하려고 그러거든요.
음, 네.
근데 출연 못 하겠대요.
왜요?
왜냐면 악플 달리면 나 숨 안 쉬어질 거야. 어, 되게 여리고 이제 상처 많이 받고 법이 제일 무서워.
어머, 어머.
예. 그리고 법도 몰라. 되게 순수해요. 예. 그리고 뭐 저희 작곡가들 계약서 쓰잖아요.
아, 그런 분들이 많구나.
안 봐. 내용을 안 봐.
또 당하는 사람도 있다, 또.
어, 그래서 당해 항상. 그리고 제가 뭐 어떤 것 때문에 유명 작곡가한테 그 회사랑 계약하지 않으셨어요? 내용 아세요? 하나도 모르겠대요.
예. 근데 저도 그래요.
죄송한데 작곡가 분들 중에 금융사기 당하신 분들 꼭 있죠?
어, 음. 많이 있죠. <laughs> 예.
<laughs> 아, 근데
돈 빌려주고 못 받고 이런 거 저도 그랬고, 예.
어.
그래서 친구 몇몇 잃었고, 예, 예.
아, 그럼 이십 년으로 작곡가로 살아보니 어때요?
음.
현실이 어떤 것 같아요?
현, 어, 좋아요. 저희 자녀들이 작곡가 하고 싶다면 전격적으로 밀어줄 거예요.
어.
네.